네, 안녕하세요. 이음TV입니다. 오늘 지수가 엄청나게 빠지고 있는데, 어제 그 FOMC 회의 결과가 3시 정도에 나왔는데, 예상했던 대로, 네, 옐런 총재의 그 매파적인 발언으로 인해 가지고, 예상했던 대로였고 나왔는데, 그래도 미국 주식이 400포인트 가까이 올라가다가, 결국은 뭐 한 100포인트 정도, 120포인트 빠지고 끝났고, 나스닥은 네, 그래도 2포인트 올랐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56포인트나 올라오고 끝났는데, 그동안 그 많이 반영이 됐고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 많이 빠져가지고 우리나라 지수도 오늘 아침에는 또 선물에 또 20포인트나 플러스가 남았고 해가지고 오늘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빠지지는 않고 좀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도 했었는데, 뭐 기대는 그만두고 최고로 하락을 보이고 있네요. 네, 뭐 90포인트 넘게 하락을 보이다가 지금은 81포인트 네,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27포인트나 하락을, 거의 뭐 비슷하게 오늘은 3% 가까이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도 오늘은 많이 빠지네요. 한 3포인트 정도, 3%, 790포인트 정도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 우리나라 주식 지수가 제일 네, 연일 네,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유럽 주식은 어제 또 독일 같은 경우는 뭐 2%나 넘게 올랐잖아요. 엄청나게 오르고 거의 뭐 유럽 주식은 미국 주식하고 똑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하락폭이 크지가 않은데, 우리나라 주식은 뭐 반등이라고는 있질 않고 계속 힘없이 네, 아주 매수세가 실종이 돼버렸습니다. 보통 한 3일 정도 빠지면 한 번 정도 반등이 크게 나오고 이런 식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반등이 없이 계속 뭐 빠져버리니까 네, 아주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지수가 뭐 워낙 많이 빠지다 보니까 거의 뭐 올라가는 종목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그 거래소 같은 경우는 44종목밖에 안 되고 870종목이 넘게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닥 쪽 종목도 거의 다 90% 이상 네, 하락을 보이고 있네요. 네, 미국 주식은 뭐 하락을 크게 하락은 보이지 않고 그래도 아직까지는 급등락만 네, 크게 나오고 있죠. 크게 하락했다가 다시 또 뭐 양봉으로 끝났고 이틀 연속, 어제 같은 경우는 뭐 급등했다가 약간 빠지고 끝나가지고 3일 동안 그래도 빠지지 않고 네, 견디고 있는데, 뭐 우리나라 지수는 계속 네, 아주 뭐 큰 폭으로 하락을 보이고 있네요. 그동안 조정을 많이 보이지 않은 네, 미국 주식은 불과 1월달, 이번 달에 뭐 최고점을 찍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도 지금 내려온 폭도 고점 대비 지금 한 10%, 네, 한 3000포인트 정도 되니까 거의 뭐 10%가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지수는 7월달 초에, 6월달 말에 고점을 찍고, 지금 뭐 7, 8개월 동안 계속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하락 폭으로 보면은 최고점 대비 20%가 넘게 빠졌어요. 20%가 넘게, 20%가 넘게 엄청나게 많이 빠졌는데, 그동안 올라간 거에 비하면은, 네, 올라가긴 많이 올라갔죠. 네, 바닥 찍고, 2020년도 폭락장에 2600포인트를 찍고, 네, 1500포인트까지 빠졌으니까 1500포인트를 깼었죠. 네, 거의 뭐 1000포인트가 넘게 고점 대비 빠졌는데, 요번에는 3300포인트를 찍었으니까, 네, 요번에도 만약에 1000포인트 정도 하락을 본다면 2300, 네, 반등이 나왔다가, 그때까지 빠진다면 좀 더, 네, 하락을 보일 수도 있고, 지금은 뭐 바닥을 알 수가 없어요. 이 정도 뭐 매수 자체가, 수급이 죽었기 때문에, 오늘은 뭐 그 미국 그 선물도 많이 팔질 않고, 딴 때에 비해서는 그래도 양호한 편인데도 불구하고 하락폭이 제일 커요. 그래요. 이거는 매수세가 실종이 됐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기관이 열심히, 네, 매수를 하고 있는데, 지수는 뭐 하염없이 그냥 큰 폭으로 오늘 밀리고 있는데, 거의 뭐 매수세가 실종이 돼서 심리가 완전히 무너졌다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네, 하여튼 뭐 앞으로 금리도 많이 올린다고 하지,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 사태도 안 좋지, 여러 가지로 대외적으로 악재가 많이 있는데, 결과가 안 좋게 나오면, FOMC 회의 결과가 안 좋게 나오면은 한 번 더 하락할 수 있다겠는데, 오늘 바로 뭐 그냥 하락이 크게 나오네요. 네. 하여튼 이것이 마지막 하락이 돼가지고, 반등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미국 선물 지수가, 아침에는 오르다가 지금은 또 상당히 많이 60% 넘게 빠지고 있습니다. 뭐 선반영이 됐다고 하더라도 예전에 미국 주식이 빠져도 여기서는 우리나라 주식이 올라갔거든요. 네. 급락이 나왔다가 미국 주식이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네, 상승을 보였는데, 지금은 뭐 반대로 움직이고 있네요. 반대로. 그러니까 대응하기가, 네, 상당히 더 어렵습니다. 네, 오늘은 뭐 지수가 많이 빠지니까, 네, 종목 언급이 별 뭐 의미가 없네요. 거의 모든 종목이, 몇 종목 빼놓고는 2%에서 5% 정도 오늘 빠지고 있습니다. 오디텍 같은 경우는 뭐 잘 견디고 있는데 오늘도 뭐 상승을 보이고 있고, 예전에 일정 실험은 뭐 워낙 좋은 안심 종목이라 16,000원에 소개했는데도 지금도 30,000원에 있네요. 원래 이런 종목은 그 당시에 워낙, 네, 좋은 안심 종목이어가지고 이런 장에서도 빠지지 않고, 네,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동안 많이 빠졌던 종목 오늘 또 모베이스 전자가 오늘 급등이 나왔는데 이 종목은 뭐 1,800원까지 많이 빠졌었죠. 그랬다가 반등이 나왔다가 네, 이런 장에서도 오늘 또 상승이 급등이 한번 나왔었네요. 안심 종목도 보면은 그동안 많이 빠진 건 그래도 하락폭이 적고 또 올라가는 것도 있고, 그렇지 않고 조금 좀 많이 올라갔던 종목은 계속 네, 빠지고 있습니다. 근데 차라리 뭐 지수가 빠지는 길에 그냥 아주 더 빠져가지고 바닥을 찍고 이제 앞으로 상승장으로 갔으면 좋겠네요. 올라갔다가 네, 또 빠지고 이렇게 하면은 사람이 더 피곤한데, 그래도 지금은 한번 볼 때는 음봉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지역은 별로 없거든요. 2020년도 3월 달에 폭락장을 때도 보면은 보통 이틀 빠지면 크게 양봉이 한 번씩 나오고 또 하루 빠지면 양봉 나오고 보통 3일을 연속 빠진 적이 없어요. 3일을 양봉이 많이 보이거든요. 중간중간 이런 식으로. 보통 이틀 빠지면 하루 양봉 이렇게 반등이 크게 크게 나오고 이렇게 올라갔는데 요번에는 뭐 아예 양봉이라는 거는 네, 중간에 한 번 있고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로 5일 연속 음봉이 나오네요. 네, 이런 경우는 거의 드문데 보통 음봉이 3일 나오면 양봉이 아마 크게 나와야 맞는데 그런 거 없이 너무 약하게 네, 지금 지수가 빠지고 있네요. 이 정도 빠졌으면 한 번 정도는 또 반등이 나올 만도 합니다. 네, 만약 반등이 나온다면 이번에는 상승을 위한 반등이 아니고 이번에도 네, 다시 또 한번 바닥으로 갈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네, 이런 장에서는 하여튼 비중을 네, 늘리는 건 좋지가 않고 현금 보유는 계속 해가면서 큰 양봉이 나와서 바닥을 확인했을 때 이제 그때 여러분들이 비중을 조금씩 늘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차피 뭐 금년에 이율도 많이 올라가고 또 하니까 상승장보다는 반등이 나오더라도 또 계속 하락 추세로 이어질 확률이 높고 또 특히 미국 주식은 이제야 뭐 하락이 시작이기 때문에 만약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또 하락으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지수가 계속 상승하기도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자꾸 늘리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현금 보유는 계속 해가면서 반등 나올 때마다 조금씩 줄이고 그리고 너무 적극적인 매수보다는 네, 매매보다는 보수적으로 네, 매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부터 하나 반등이 나왔으면 참 좋았는데 오늘은 더 큰 하락이 나와가지고 아주 뭐 대응하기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근데 하여튼 많이 빠지면 가격 메리트는 좋아지는 거예요. 지금 가격 메리트가 엄청나게 좋은 게 많은데 빠질수록 네, 가격 메리트는 좋아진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현금 있는 분들은 더 좋은 거죠.
빠질 때는 주식 들고 있는 사람이 불리하고, 네, 올라갈 때는 주식 보유자가 유리하고 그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하락 패턴으로 접어들었을 때, 그때는 현금 보유를 여러분들이 부지런히 해가지고 일정 부분을 현금 보유를 하고 있는 게 좋습니다. 제가 7월달 하락으로 추세가 네, 바뀌었을 때, 그때 현금 보유를 매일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고, 그리고 또 현금도 종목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언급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밀려버리면 바닥을 예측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제는. 그러니까 예측보다는 지금은 자 대응, 네, 흘러가는 걸 보고 대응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봅니다. 특히 내일만 거래를 하면은 또 우리나라는 또 5일 연휴, 명절 연휴가 들어가기 때문에 미국 주식은 또 계속 거래가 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인 매매보다는 네, 보수적으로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바닥 찍을 때까지는 조금 좀 기다려 보고 여러분들 저가 매수, 네, 저가 매수를 하면 될 것 같네요. 네, 오늘 방송 이만 마치고 내일 장 끝나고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TV였습니다.